여러분 안녕하세요. 꽃은 내 친구입니다. 아, 여기 우리 시계초 좀 보세요. 시계초가 하나씩 하나씩 피더니 오늘은 여러 개가 피었습니다. 참 예쁘지요. 어머, 시계초가 너무 예쁩니다. 여기 지금 많이 달렸거든요. 많이 달렸는데요. 안에 안에 안에도요. 이렇게 여러 개가 있습니다. 안에도 이렇게. 이거는 가에 있는 게고, 제가 이렇게 너무 그거 해서 이래 만들어 놨거든요. 그랬더니 안에 있는 거는 잘 안 보입니다. 아, 예쁩니다. <laughs> 이거 이거 좀 보세요. 안에 수술 좀 보세요. 꽃이 있고 또 수술이 있고, 거기다가 또 안에 네 개가 또 받쳐주고 그 위에 또 세 개가 받쳐주고, 참 시계초 이름도 잘 지었습니다. 이거는 여전히 이렇게 많이 핍니다. 여기가 세 가지가 어, 심어져 있거든요. 이거는 빨간 기입니다. 이거는 빨간 거, 핑크, 흰 색깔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이거는 어, 이름이 어, 이름이 없어졌습니다. 이름이 싹 다 키접히요. 이렇게 이름을 다 적어갖고 이래 놨는데 한 개도 안 보입니다. 이거는 이름이 티보치나거든요. 다시 또 써놔야 되겠습니다. 갑자기 찍으면 생각이 잘 안 나거든요. 그래서 이름을 항상 적어 놓는데 싹 다 짜, 어, 닦기 접히고 발에 접히요. 발에 접히, 없어져피요. 그래가지고 이름을 써놓으면은 며칠 되면 또 없어지고, 갑자기 생각하려면 이름이 생각이 안 나고 그렇습니다. 이스토마, 이게 향기가 납니다. 향기가 나더라고요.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예쁩니다. 이렇게 우리 집 앞에, 바로 우리 집 앞에 서, 박서진이가 땅을 사가지고 집 짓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시끄럽습니다. 집터인데 서진이가 사가지고 하루 종일 이렇게 시끄럽습니다.
이렇게 꽃 베고니아 이거는 천 원짜리 한 개 사가지고 이렇게 많이 봅니다. 참 이거는 진짜 꽃도 많이 피워주고 꽃도 계속 피고 지고 하고. 여기 이거는 큰 기거든요. 꼭 베고니아가 큰 기인데, 아, 제가 여기다가 뿌질져서 팝콘 베고니아를, 팝콘 베고니아를 하나 심어놨나 봅니다. 이렇게 여기서 같이 살고 있네요. 꽃이 안 피었을 때는 어, 몰랐더니 팝콘 베고니아네요. 여기 우리 한계초가 이렇게 예쁩니다. 계속 올라가면서 피고 지고 피고 지고라네요. 씨앗을 뿌렸거든요. 한계초가 이렇게 예쁩니다. 솔잎 도라지가 끝도 없이 이렇게 피워줍니다. 솔잎 도라지. 꽃이 엄청 많이 맺어가지고 많이 피었거든요. 이렇게 많이 피워주고 있습니다. 비올라도 아직까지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비올라. 찐핑크도 있고 막 그렇네요. 저기도 씨앗을 받아가지고 철철 흩어놨더니 이렇습니다. 아, 스토케시아가 이렇게 꽃대가 엄청 물어가지고 키가 상당히 커서 묵혀놨습니다. 이렇게 지금 많이 피워주고 있네요. 예쁩니다. 이것도 키가 그리 안 크고 예쁘네요. 삼립국화, 미니 삼립국화입니다. 이렇게 많이 많이 피고 있습니다. 지금 꽃대도 엄청 물었고요.
이게 작년에 두 나무를 같이 그냥 심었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많이 번졌습니다. 아, 노란 겹 하늘바라기 이렇게 아, 많이 핍니다. 이게 꽃이 참 오래 가거든요. 진짜 이거 꽃이 오래 갑니다. 겹 하늘바라기인데 꽃은 안 커요. 꽃은 작은데 겹이 돼갖고 참 예쁩니다. 이렇게 여기 임파첸스가 혹꽃, 홀꽃 임파첸스가 여기에 두 나무가 심겨졌거든요. 그런데 이게 이거를 뽑아야 할까 봅니다. 장미 봉숭아거든요. 엄청 살찌고 좋아서 놔놨더니 안 되겠네요. 너무 이게 크니까 그늘이 돼갖고 이렇게 뽑아내야 되겠습니다. 세 개는 뽑아내야 되겠네요. 네 개 뽑아냅니다. 이렇게 지렁이가 바글바글 했습니다. 여기도 솔직히 솔채가 있어가지고 솔채도 있고 아게란드도 있고 그런데 이렇게 이것만 놔놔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아까워서 놔놨더니 안 되겠네요. 다른 꽃을 망가뜨리니까 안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드러났습니다. 이렇게 이거 비올라도 계속 피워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임파첸스 있고 씨를 막 뿌려 놓으니까 봉숭아들이 이렇게 여기 후룩스 이게 하나가 피었습니다. 이거 루드베키아가 하나 피었습니다. 이게 친구가 준 겁니다. 봄에 친구가 줘서 이어 심었더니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우리 거는 또 다르거든요. 우리 집에 있는 거는 또 이렇게 다릅니다. 좀 다릅니다. 꽃도 크고 좀 다르거든요. 이렇게 여기 비비추가 피어서 이래 한 가봅니다. 이렇게 비비추가 이렇게 피었습니다. 우리 백이 칠할 때가 넘었습니다. 그래 놓으니까 이렇습니다. 여기 비비추가 이렇게 한가득입니다. 이렇게 있어요. 이래가지고 꽃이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이것도 싹 다 잘랐습니다. 이렇게 완전히 싹둑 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이게 멜란포디움이거든요. 멜란포디움 이렇게 해서 식재해 놨습니다. 작은 화분에 하나씩 이렇게 옮겨 놨습니다. 이렇게 이거를 한 팔아볼까 싶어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거는 이름을 안 적어놔서 싹 까무핍니다. 이름을 안 적어놓으니까. 갑자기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모릅니다. 엘로 엔젤로 땅에 있는 걸 이래 해놨더니 이렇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또 가볼게요. 아, 별수국 좀 보세요. 별수국 진짜 예쁩니다.
별수국 이게 아마 아 이것도 제가 사는 게네요. 저번에 작년에 만원 주고, 재작년에 만원 주고 샀는 긴 줄 알았더니 아니고 한 삼 년 전에 이거 널송 꽃집에서 하나 사가는 게네요. 보니까 아 이렇습니다. 그때는 이렇게 꽃이 많이 안 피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엄청 많이 핍니다. 별수국입니다. 아, 이렇게 예쁩니다. 에키네시아가 꽃이 이렇게 많이 핍니다. 홀꽃입니다. 이렇게 많이 피네요. 많이 맺어 올라옵니다. 에키네시아. 와, 예쁩니다. 이 수국 진짜 예쁩니다. 머리가 무거워서 넘어갈라 해서 이렇게 묶여놨습니다. 와, 예쁩니다. 이거 예쁘지요? 아, 이거 이름을 모릅니다. 이거의 꽃 수술이 엄청 길어요. 이렇게 꽃 수술이 참 깁니다. 이게 두 가지, 두 가지. 이거는 좀 작은 거, 이거는 좀 작은 거, 이거는 또 좀 큰 거 그렇습니다. 여기 두 가지가 있습니다. 비슷해요. 비슷하기는 비슷한데 다릅니다. 우리 희나미쩌리 수국 한번 보세요. 이렇게 예뻐집니다. 아, 예쁩니다. 희나미쩌리 수국입니다. 이래 예쁩니다. 속에 끝까지 꽃이 다 피어요. 그러니까 참 예쁘거든요. 아, 이렇게 예쁩니다. 황호접도 여전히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황호접도 여전히 이렇게 피고 있고, 아, 요 나비 수국도 많이 피고 있어요. 아, 이렇게 많이 피고 있습니다. 황호접.
이리 가면 이게 나비, 나비수국. 아, 또 나비수국이 키가 엄청 커졌습니다. 올해. 꽃이 피운 자리는 그렇게 안 커졌는데 새순이 올라오면서 이렇게 커졌습니다. 그래 꼭대기에서 꽃이 맺어 올라오네요. 이렇게. 거기도 많이 맺어 올라옵니다. 나비수국입니다. 새순들이 올해 엄청 많이 피었어요. 맺었어요. 이렇게 맺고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맺고 새순이 올라오면서 꽃이 그리 많이 맺어 올라오네요. 아이고 예쁩니다. 나비수국. 이거 보세요. 이렇게 많이 맺었습니다. 많이 맺었지요. 여기 막 키가 쭉쭉 빵빵합니다. 네가 크나 내가 크나 하고 막 키가 이렇게 올라갑니다. 플룸바고가 이렇게 꽃이가 많이 무르고 올라옵니다. 이것도 이것도 플룸바고 이것도 꽃 피고 나면 꽃 핀 자리를 잘라주면 또 새순에서 꽃이 올라와서 또 피고 그럽니다. 플룸바고 참 예쁩니다. 플룸바고도 지금 앵초가 이렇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 앵초가 앵초가 이렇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 겹 임파첸스를 많이 좀 잘랐습니다. 드문드문하게 이렇게 많이 좀 잘랐네요. 그랬더니 더 좋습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많이 잘라냈습니다. 아, 이거 보세요. 참 예쁩니다. 이렇게 보라 임파첸스 겹 이렇게 예쁘고요. 이거 좀 보세요. 아, 예쁩니다. 이런 거를 자꾸 따주니까 더 예쁘게 꽃이 핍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안녕히 계세요.